그 역사의 흔적을 따라 아라비아반도의 남쪽 끝 코르로우리로 향했습니다. 지금은 볼품없는 모습이지만 2000년 전 유향무역 도시로 번영을 누렸다는 코르로우리 사막을 건너는 인센스로드가 쇠퇴한 후에도 이곳의 부우는 계속 이어졌습니다. 오만의 유향을 판매할 새로운 길, 바닷길을 개척했기 때문이죠. It's very hard walking here in t sunny. <laughs> yes. How is going on? 마침 고르로 우리를 보존하고 있는 고고학자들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u uh, we have to start a t the end of January. 오호. Uh -huh. So, what about the importance of the city is in the in history? Uh -huh. 2000년 전, 이곳 사람들이 개척한 길은 저 바다 건너 있는 인도로 가는 길이었던 겁니다. 낙타를 타고 사막을 건너는 대신, 인도로 향했던 이들 그들의 유향무역은 어땠을까요? 오만의 항구도시 수르 마을 어딜 가나 뱃사람의 모험담을 들을 수 있는 곳입니다 집주인은 바다 위의 모험을 잊지 않으려는 듯 곳곳에 추억의 물건들을 보관하고 있는데요. 그 시절 할아버지는 커다란 배의 선장이었습니다 인도로 가는 바다 위를 호령했던 시절이었죠. 그랬대 선장 선장께서던 최고의 권위를 상징하는 칼이구나.

아라비아의 향료를 인도에 가져다 팔아 생기를 뿌려가는 것. 40년 전만 해도 이곳에선 흔히 볼수 있는 모습이었다고 합니다. 인도 음식인쌀은 인도, 인도 쌀이고, 어, 여기다가 이제 고기, 쌀에다가 고기를 넣는 거는 아랍식이고, 여기 이제 또 크리를 넣어가지고 인도와 아랍이 완전히 절충식이네요. 인도를 오가며 지내다 보니 인도의 문화도 함께 들어왔던 것이죠. 향료무역은 바다를 마주하고 있는 두 나라를 가장 가깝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목소리> 바다에서 그리 좋은 추억만 경험했던 건 아닙니다. 아름다운 바다의 풍경은 잠시뿐이죠. 선장님에게 인도로 가는 바다는 생사를 넘나드는 사투의 연속이었습니다. <목소리> 폭풍, 침몰, 실종, 굶주림, 전염병. 숱한 고비 속에서 많은 뱃사람들이 목숨을 잃었죠. 인도로 가는 바다는 선원들의 무덤이었습니다. 한 해양학자의 연구를 보면 16세기 당시 선박 사고율이 20%나 됐다는데요. 요즘으로 치면 비행기 10대 중 2대가 추락하는 대형 사고가 계속 터진 겁니다. 인도 남서부 케랄라주의 항구도시 코친 인도에서 가장 오래된 항구도시이자 2000년 전 유양을 가득 실은 아랍상인들이 천신만고 끝에 도착했던 곳입니다. 코친 시내에는 한국의 역사만큼이나 오래된 향신료 시장이 자리하고 있는데요 이곳에서 아랍 상인들의 흔적을 찾아보기로 했습니다 수천 가지의 향신료들 틈에서 아랍 상인들이 전한 향료를 만날 수 있었습니다 그디서 摩尔，摩尔，摩尔<分>，啊<分>，摩利亚。 <laughs> we use uh -huh. this together and put two, three pieces of frankincense mm -hmm. and a small piece of mush and mm -hmm. we sprinkle over the top. Mm -hmm. This is for incense, incense yeah, for burning. burning. Burn mm -hmm. We light it mm -hmm. or burn it mm -hmm. and it's a nice room freshener. I see. Keep the rooms fresh mm -hmm. for a long time and mm -hmm. it gives the flies a ah. The frankincense, you use it for the, the Hindu temples? Christian Church is also evening house. see. Hot water. 이곳에 와서 유향을 팔며 아라비아의 향료 문화까지 전했던 모양입니다. After the Roman period, it went to the Arabs. They became the main traders. And uh, they became the traders in Kerala or in Calicut was the main place then. 하지만 아랍 상인들의 활동 무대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끝없이 바다를 떠돌며 길을 개척했죠. 그들의 향유를 팔기 위해서 말입니다. 그 모험은 인도를 지나 중국까지.